사타구니 습진이 치료가 되기 위해서는 내 피부에 좋은 생태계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것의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고요. 오늘 사타구니 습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사타구니 습진은 피부 진균증의 일종이에요. 이 진균이 뭐냐면 바로 곰팡이인데요. 사타구니 습진을 일으키는 곰팡이는 백선균이라는 녀석이에요. 이 백선균의 대표가 또 무좀인데, 어, 손발톱에만 무좀이 생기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게 피부 어디에서든 확산이 되고 질환으로 발전이 되면 이제 사타구니나 겨드랑이 부위에 이제 습진을 잘 일으켜요. 이렇게 사타구니 습진을 다른 말로는 완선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잘 안 나와서 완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이 완자가 완고할 완자거든요. 그래서 이게 참 질환이 완고하다, 잘 낫지 않는다, 뭐 그런 뜻인데, 사타구니 습진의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다들 나오는 얘기들이 있어요. 이 곰팡이기 때문에 곰팡이가 좋아하는 환경을 피해야 된다. 뭐 다르게 얘기하면 이제 고온 다습한 환경을 피해라. 꽉 끼는 옷을 입지 말라. 면으로 된 속옷을 입어라. 땀이 나면 빨리 씻어주거나 어, 통풍을 많이 해줘라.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다 옳은 말씀이세요. 그런데 어, 오늘은 조금 더 근본적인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 피부의 생태계 환경이란 것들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어, 가장 정상적이고 건강한 피부의 피에이치는 사에서 오 점 오 정도 되는 약산성이에요. 뭐 약산성 세제를 써야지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잖아요. 이게 왜 약산성이 중요하냐면 사에서 오 점 오 정도 되는 피부의 피에이치를 유지를 했을 때 그 환경에서 좋은 우리 피부에 유익한 세균이나 곰팡이나 바이러스들이 잘 자란다는 얘기예요. 어? 그런데 뭐 세균, 뭐 곰팡이 이런 애들은 적을수록 좋지 않냐? 어, 이런 아이들을 많이 없앨수록 깨끗한 피부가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잘못된 생각이세요. 어, 우리 피부에는 매우 다양한 세균, 곰팡이, 바이러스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견제예요. 우리 몸에 유익하든 유익하지 않든 피부에는 세균이나 곰팡이들이 살 수밖에 없는데 이 아이들이 서로서로 세력이 비슷하게 유지가 되어야지 나쁜 균 혹은 질환을 일으키는 곰팡이나 세균들이 득세하지 못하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반대로 이러한 생태계가 무너졌을 때 사타구니 습진을 일으키는 백선균 같은 균들이 득세를 하면서 어, 가렵고 붉어지고 뭐 이렇게 불편함을 일으키는 질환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실제로 피부 질환을 일으키는 곰팡이 균들은 내 피부에 정상적으로 존재해야 하는 균들이 훨씬 더 많아요. 즉, 이 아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결론으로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박멸이 아니라 견제, 견제를 기억하셔야 돼요.
한의원에서 사타구니 습진을 치료할 때 그 피부 병변만 보고 치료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먹는지, 뭘 좋아하는지, 어떻게 자는지, 생활 환경은 어떤지 많은 것들을 물어봐요. 그런데 이런 것들이 모여서 내 피부의 생태계 환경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사실 매우 중요한 과정들입니다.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사타구니 습진이 치료가 되기 위해서는 내 피부에 좋은 생태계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것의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피에이치의 유지고요. 약산성의 피에이치를 유지해야 된다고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는데, 뭐 예를 들면 저희 환자분들 중에는 어, 이게 균이기 때문에 균을 씻어내기 위해서, 뭐 균을 박멸하기 위해서 어, 강알칼리성의 비누로 뽀독뽀독하게 씻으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이러한 것들 자체가 잘못된 생활관리라는 거죠. 어, 본인의 피부 생태계 균형이 깨어진 원인이 분명히 있습니다. 어, 의사와 상의하셔서 그 부분을 잘 개선하시고 그거를 개선하기 위한 치료를 하시면 사타구니 습진 반드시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.